네, 안녕하세요. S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 진행할 것은 재무제표에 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재무제표에서 숫자가 많이 나오다 보니 벌써 보기 싫고 머리가 아프신 분 많으시죠? 우리가 회계사도 아니고 그렇게 머리 아플 정도로 들여다볼 필요는 없을 테니 안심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재무제표를 보실 때 알고 가셔야 할 부분은, 재무제표는 과거 지표로서 기술적 분석을 할 때 검토하는 자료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기술적 분석이란 과거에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할 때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일단 참고 한번 하시고요. 즉, 주식을 할 때 재무제표를 보는 것은 이 기업이 과거에 어떤 재무 상태를 거쳐서 지금까지 왔구나 라는 걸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간혹 몇몇 분들께서 회계사를 준비하시는 것처럼 너무 깊이 있게 공부들 하시는데, 그에 비해 수치를 계산하는 부분은 간단하다고 보시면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식 투자를 할 때 재무제표에서 우리가 유심히 봐야 할 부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중간중간에 주식 투자에 참고할 수 있는 핵심 포인트들이 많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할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재무제표의 핵심만을 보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재무제표를 보실 때 HTS나 전자공시 시스템으로 보셔도 충분한데, 다만 그것들은 그냥 보기는 조금 복잡하고 어려우니 인터넷에 검색하여 쉽게 확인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삼성전자, 자, 이 종목 예를 들어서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네모칸을 보시면 재무제표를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물론 그보다 많은 것을 보기 위해서는 전자공시 시스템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주식 초보분들에게 너무 많은 걸 바랄 수는 없잖아요. 저희는 오늘 간단하게 알아보는 것을 공부하려고 하니 최대한 쉽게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파트입니다. 이 지표들은 해당 기업이 영업활동을 잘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반드시 검토해야 하는 부분인데요. 간단하게 용어 정리를 먼저 해드리자면, 자, 매출액. 매출액은 쉽게 말해 물건을 내다 팔아서 생긴 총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제가 옷을 판매하고 있는데 이 옷이 한 벌에 2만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옷을 한 달에 100벌을 팔았다면 월 매출액이 2만원 곱하기 100벌이 되니 결과적으로 200만원이 매출액이 되는 것이죠. 이 지표를 통해서 해당 기업의 사업 규모가 과거에 성장을 해왔는지, 현상 유지를 하고 있는지, 혹시 성장을 하고 있지 않은지 그런 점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으로 영업이익은 매출액에서 매출을 위해 지출된 비용을 차감한 금액입니다. 여기서 지출한 비용은 판매비라던가 일반 관리비 등을 말하는데요. 매출액은 그대로지만 매출을 위해 지출한 비용이 증가한다면 당연히 영업이익은 감소한다는 거겠죠. 자, 다음은 당기순이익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 이외의 수익에서 영업 이외의 비용을 차감한 금액에다 영업이익을 추가하고 특별이익에서 특별손실 부분을 차감한 값을 더한 후에 마지막으로 법인세까지 빼면 나오는 금액인데요. 그렇습니다. 설명드린 식을 한번 보시면 유추해서 알 수 있듯이 순이익은 기업이 벌어들인 모든 이익에서 기업이 쓰는 모든 비용과 손실을 뺀 차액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쉽게 말하자면은 말 그대로 기업의 모든 사항을 조합하여 정말 순수하게 얼마만큼 이익을 내었는가, 이 말이 곧 당기순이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세 가지 지표를 통해 해당 기업이 사업활동을 잘하고 있는지, 혹시나 헐값으로 제품을 팔아서 또는 자재원가가 올라서 물건만 많이 팔고 실질적으로 이익을 못 만들고 있는 건 아닌지, 영업활동으로 벌어들인 수익에 어떤 구조가 있었는지, 이런 걸 가늠하면서 과거의 영업활동을 유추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지표에서 정확히 확인해 봐야 할 것 또 하나는 상장 폐지 요건에 혹시나 해당되어 상장 폐지 될 수 있는 건 아닌지를 꼭 검토하면서 지켜봐야 됩니다. 이 부분은 내용이 많기에 제가 기회가 된다면 다음 방송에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유심히 보아야 할 부분 중 두 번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자산총계, 부채총계, 자본총계, 자본금 등이 있죠. 간단히 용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본총계는 쉽게 말해서 자기 자본이라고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표를 한번 볼게요. 공장 자기 자본이 3억, 현금 자기 자본이 8천만 원. 그래서 3억 8천만 원이 자기 자본이 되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만 들었을 때 좀 헷갈릴 수 있지만 나머지 뒤에 부분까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부채총계입니다. 부채총계는 글자 그대로 채권자로부터 빌린 금액의 총합입니다. 보시면 공장 담보대출 2억, 창업대출 2천, 합해서 2억 2천만 원이 되는 거죠. 자, 자산총계. 자산총계는 자산의 총합계를 뜻하는 것으로 방금 설명드렸던 부채총계와 자본총계의 합을 말하는 겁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예를 들어 A라는 기업이 대출 2억이 있는 5억짜리 공장이 있고요. 현금 보유는 1억이 있는데 이 중 2천만 원은 창업 대출 금액입니다. 그럼 A라는 기업의 총 자산은 6억이 되는 거죠. 즉 부채 총계는 2억 2천, 자본 총계는 3억 8천에 합이 되니깐요. 따라서 공장 자기자본이 3억, 현금 자기자본이 8천. 그래서 3억 8천만 원이 자기자본이 되는 것이고 공장 담보대출 2억과 창업대출 2천 합해서 2억 2천만 원이 부채 총계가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익잉여금과 자본금으로 이중 이익잉여금이란 기업이 사업활동을 하고 남아 보유하고 있는 금액입니다. 이 자본총계가 해당 기업의 재무사항을 한 번에 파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지표가 되겠습니다. 자, 자본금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 기업의 소유자 또는 소재라고 생각되는 자가 사업의 밑천으로 제공을 한 금액입니다. 예를 들어 쉽게 설명하자면 우리가 500만 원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해서 기분 좋게 5억이 되었다고 한다면 여기서 자본금은 500만 원이 되는 거죠. 자, 우리는 이 자산총계, 부채총계, 자본총계, 자본금을 통해서 이 기업의 부채 비율이 자기 자본에 비해 너무 많은 건 아닌지, 혹시나 사업이 잘 안 될 경우 자기 자본으로 버티기 어려운 기업인지, 상황이 안 좋아져 자본금까지 까먹고 있는 건 아닌지 확인할 수 있고, 또한 이런 상황을 바로 자본 잠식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필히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주식 투자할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마지막 세 번째는 투자활동 현금 흐름입니다. 투자활동 현금 흐름이 음수인 경우에는 보통 안 좋게 생각이 좀 들기 마련이죠. 그러나 투자활동 부분에서는 다르게 해석을 하셔야 되는데요.
다르게 해석을 하자면 현재 기존 사업을 확장하거나 신규 사업에 진출하는 등 더 미래적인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투자 활동이 있다고 유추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공장이나 기계장치 같은 것들과 이런 설비 시설들을 확장할 때 음수로 표시가 되는 것이죠. 기업이 매출이 더 증대되고 이익이 더 증가할 것 같지도 않은데 공장에서 설비나 이런 시설들을 막 증설하진 않을 거겠죠. 상당히 눈여겨봐야 할 지표입니다. 재무제표에서 기업의 성장성을 보고 싶다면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될 부분이고요. 다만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무리한 기업의 투자 활동은 오히려 기업의 현금 흐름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재무사항도 함께 꼭 검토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양수로 표시되어 있을 때는 여유자금으로 운영을 하기 위해서 지분 상품 등을 처분한 것일 수도 있으니 무조건적으로 나쁘다고 보기에는 또 어렵습니다. 다른 이유로 양수 또는 음수로 표시되어 있는지를 필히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주식에서 투자 종목을 선정하기 전에 재무제표에서 위 세 가지만 검토하고 매수를 진행을 하셔도 기업의 재무제표를 검토를 하고 매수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 물론 좋겠지만 나머지 지표는 참고 정도로 하나씩 공부해 가시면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2,000개가 넘는 종목들이 매일매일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전문가들도 이런 2,000개 이상의 모든 종목을 다 꿰뚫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찾아보다 재무제표도 훌륭하고 지난번에 배운 PER, PBR, ROE 등이 좋게 나타나고 최근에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이슈 또는 영업이익이 꾸준히 늘어나는 회사가 있다면 해당 종목은 숨겨진 진주와 같은 종목이 되겠죠. 이런 종목들을 찾기 위해서는 일부의 전문가들이 매일매일 노력하고 계신 거죠. 다만 해당 종목이 맞는지 가짜 뉴스로 이목을 끌고 물량을 넘기는 악성 의도의 종목인지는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에스트레이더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